Thomas Jefferson said, "Nothing can be believed which is seen in a newspaper." Truth itself, he said, becomes suspicious by being put into that polluted vehicle. That was June 14th, my birthday, 1807.
안녕하세요. 미주중앙일보 원용석입니다. 오늘은 원용석의 옵에드 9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언론은 좌파인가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지난 주말에 이제 언론을 미국인들의 적이라고 트위터를 통해서 그렇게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플로리다주 호아 리조트죠, 마라라고 자신의 별장인데 지난주 토요일에 트위터에 이렇게 올렸습니다. 가짜 뉴스 언론, 실패하는 뉴욕타임스, NBC 뉴스, ABC, CBS, CNN은 나의 적이 아니다. 이들은 모두 미국인들의 적이다. 이렇게 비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주류 언론들이 미국인들에 반하는 그런 행태들을 보이고 있다는 점을 부각한 건데요. 과연 트럼프 대통령이 주장하는 것처럼 언론이 미국인들의 적인가요? 근데 그런 것을 떠나서 일단 언론이 진보인가 보수인가 좌파인가 우파인가 그것에 대해서 오늘 좀 그런 이슈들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폭스뉴스에서 그 여론조사를 실시했는데요. 과연 미국인들은 트럼프 대통령을 더 신뢰하는지 아니면 언론을 더 신뢰하는지 이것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에 따르면은 트럼프 행정부를 믿는다. 그러니까 트럼프 행정부 측에서 주장하는 것을 믿는다라고 밝힌 그 비율이 45%였습니다. 응답자 비율이 45%고, 근데 언론을 믿는다라는 비율은 이보다 적은 42%에 그쳤습니다. 그리고 그 68%, 응답자의 68%가 언론이 트럼프를 지나치게 공격적으로 대하고 있다. 그 전 때 버락 오바마 대통령 그리고 버락 오바마 행정부에 비해서 트럼프 대통령을 그 대하는 보도 행태가 적대적이다. 예, 그렇게 응답한 비율이 68%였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그 언론이, 주류 언론이 우보다는 좌에 가깝다라는 성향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 폭스뉴스 최근 여론조사에 따르면요. 그리고 제가 직접 5년 전에 팀 그로스클로스라고 UCLA 정치학 교수, 전 UCLA 정치학 교수고 현재는 아닙니다. UCLA 전 정치학 겸 경제학 교수였고 현재는 조지 메이슨대 경제학과 교수로 활동 중인데요. 팀 그로스클로스 교수하고 제가 한번 인터뷰를 했었는데 그게 5년 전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그 그로스클로스가 막 좌회전, Left Turn이라는 책을 발간했었습니다. 그게 이제 언론의 한 90% 정도는 진보, 좌파라는 그런 내용의 그 책이었는데 거기서 그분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당시에도 60%가 미디어를 믿지 못하겠다. 이런 응답, 그 설문조사에 대해서 그 설명을 한 다음에 8년간에 걸쳐서 연구, 그 8년 동안에 연구한 끝에 좌회전이란 책을 냈는데 Left Turn. 그 결과 미 언론의 절대 다수가 진보라고 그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작년 9월에 갤럽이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언론을 신뢰한다라고 대답한 응답자 비율이 32%로 그 조사 실시 갤럽이 이런 그 여론조사를 실시한 이후에 가장 낮은 그런 비율이 나왔습니다. 32%밖에 안 됐습니다. 그 언론을 신뢰한다는 게. 그러니까 이만큼 지금 언론에 대한 신뢰도가 낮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그 대선 캠페인에 그 대선 후보로 이렇게 출마하면서 2015년 6월이었죠. 2015년 6월 이후에 이렇게 출마하면서 언론의 신뢰도가 계속 이렇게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말을 믿고 언론 말을 안 믿는 사람들의 비율이, 트럼프 말을 믿는 사람들의 비율은 높아지고 있는 반면에 언론 신뢰도는 계속 낮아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것은 트럼프보다는 어느 정도 언론의 책임이 컸다고 볼 수가 있죠. 왜냐하면 작년에 지난번 시간에도 얘기를 했지만 그 위키리크스가 존 포데스타, 힐러리 클린턴 전 민주당 대선 후보의 그 선대본부장 존 포데스타 이메일을 해킹을 했죠. 그 위키리크 누구 러시아에서 이제 해킹했다는 뭐 그런 말들이 많은데 그 해킹 내용 중에 그 이메일 내용 중에 그 포데스타가 민주당 그 주류 언론들하고 이렇게 그 접대, 주류 언론을 접대하는 내용들이 나와 있고, 그리고 언론의 그 질문을 미리 주고 그 힐러리 클린턴 전 민주당 대선 후보 그런 내용들이 이제 나오면서 언론에 대한 신뢰도가 급격히 추락했습니다. 그래서 최근 그 뭐 워싱턴 포스트 ABC 뉴스 여론조사를 보면은 트럼프 지지율이 항상 낮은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또 이것도 언론의 장난질이 들어가 있는데 샘플링을 보면은 민주당원 비율이 항상 높습니다. 공화당원 응답자보다요. 그러니까 당연히 트럼프에 대한 지지율이 낮을 수밖에 없죠. 트럼프는 이제 공화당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뭐 드러지 리포트, 드러지 리포트가 아니고 라스무센이 최근 여론조사를 실시한 결과에 따르면 트럼프 정부가 수행한 일들에 대해서 55%의 유권자가 잘하고 있다, 이렇게 응답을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45%는 만족스럽지 못하다, 이렇게 대답했고요. 그러니까 만족스럽다라고 대답한 사람이 10%포인트 더 많은 셈입니다. 근데 다른 여론조사를 보면 예를 들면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워싱턴 포스트, ABC 여론조사를 보면 항상 트럼프한테 이렇게 불리한 그런 조사 결과가 나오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샘플링 때문에요. 민주당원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공화당원에 비해서 그래서 항상 그렇게 트럼프한테 불리하게 그렇게 여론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미국 주류 언론이 위기에 놓여 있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금 보면은 주류 언론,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한 가지 그 관례가 깨진 것은 항상 주류 언론이 비판했던 그런 후보들은 당선될 수 없었는데 처음으로 트럼프 대통령은 거의 95% 이상이 부정적인 보도였거든요. 근데 이런 부정적인 언론 보도, 그러니까 언론에서 계속 부정적인 보도만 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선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 첫 사례가 됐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그래서 이것을 바꿔 얘기하자면은 주류 언론이 위기에 놓여 있다. 미국인들 중에 상당수가 주류 언론을 믿지 않는다. 그러니까 주류 언론의 많은, 그러니까 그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언론 불신 시대가 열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기 그 팀 그로스클로스 전 UCLA 교수, 그분하고 인터뷰했을 때 이런 내용이 나왔었습니다. 그 2009년 버락 오바마 대통령의 백악관 출입 기자 만찬의 얘기였는데요. 그때 오바마는 기자들을 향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당신들은 다 어차피 나한테 다 표를 던지지 않았느냐. You all voted for me. 이런 식으로 농담 반 진담 반의 발언을 했었습니다. 언론이 진보 성향이라는 것을 에누리 없이 보여준 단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당시 조사에서 그 워싱턴 DC 특파원들을 상대로 여론조사를 실시했는데 그때 93%가 오바마에게 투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7%는 존 맥케인 전 공화당 대선 후보한테 투표를 했고 93%가 오바마한테 투표를 했습니다. 작년에 워싱턴 DC 특파원들 중에 작년에 몇 퍼센트가 과연 트럼프에게 투표를 했을까요? 저는 0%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말하고 싶습니다.